남편이 이렇게 의심스러운 행동하니까 당연히 뭐 한번 보자, 핸드폰 보자고 할 수도 있고, 핸드폰에 특정 여성과 계속해서 문자를 주고받으니까 새벽에도 늦은 시간에도 당연히 그 여성을 찾아갈 수 있잖아요. 찾아가서 이제 따지겠죠. 왜 우리 남편과 그렇게 연락을 하느냐. 남편이 뭐라고 했냐면 아내가 의부증이 있어가지고 난 이혼하겠다 이렇게 주장한 거예요.
적반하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예전에 있었던 사건 중에서 그래도 사건이 잘 해결된 사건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편의 이혼 청구를 기각시킨 전부 승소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저희 측 의뢰인은 아내입니다.
네.
피고고요.
네.
상대방 의뢰인은 남편, 원고네요.
그렇죠. 네네.
상대방이 먼저 소송을 제기했네요. 아내는 평소 남편이 늦은 귀가를 자주 하자 남편을 의심을 하였습니다.
음,
그런데 남편이 어떤 여성과 문자를 주고받는 것을 보고 남편에게 이에 대한 해명을 요구했는데요.
음,
남편은 계속 잘못 보낸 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아내가 남편의 핸드폰을 보게 되었는 바 남편은 어떤 특정 여성과 수시로 전화도 하고 문자도 주고받는 것을 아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음,
이 아내는 화가 나서 그 여성을 찾아가 언쟁도 벌리고 남편에게 따지게 되었는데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는 남편과의 갈등이 점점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렇죠.
이에 남편이 먼저 아내에게 이혼을 청구하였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 측 아내는 이혼을 원하지 않았어요.
네,
남편은 소송장에서 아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아내의 의부증을 주장하였는데요.
네. 저런.
우리 측은 이 사건에서 남편의 주장이 아주 부당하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내가 의부증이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남편이 이 전부터 의심스러운 행동을 계속하였기 때문에 아내는 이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그런 행동을 했다고 주장하였고요. 남편이 유책 배우자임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입증하면서 이혼 청구 기각을 강력히 주장하였습니다. 결국엔 재판부도 우리 측 주장을 인정하여 결국 남편의 이혼 청구를 기각시켜 아내 전부 승소한 사건입니다.
네, 이 사건도 전부 승소는 하여튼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은데, 이 사건도 이제 아내가, 우리 의뢰인이 아내였어요. 아내가 이제 전부 승소한 사건이었죠. 그래서 말씀했듯이 이제 아내가 남편이 이렇게 의심스러운 행동하니까 당연히 뭐 한번 보자, 핸드폰 보자고 할 수도 있고, 핸드폰에 특정 여성과 계속해서 문자를 주고받으니까 새벽에도 늦은 시간에도 당연히 그 여성을 찾아갈 수 있잖아요. 찾아가서 이제 따지겠죠. 왜 우리 남편과 그렇게 연락을 하느냐. 이거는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용인할 수 있는 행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남편이 뭐라고 하느냐. 뭐 사실 그 남편과 여성이 어떤 뭐 부적절한 관계인지 아닌지는 입증이 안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입증이 팩트가 있는데, 남편이 뭐라고 했냐면 아내가 의부증이 있어가지고 난 이혼하겠다 이렇게 주장한 거예요.
적반하장입니다.
그렇죠. 근데 아내는 제가 이제 그 선임해가지고 법원에 잘 설득을 시켰죠.
황당하네.
아내가 물론 잘한 건 아니죠. 이제 남편 핸드폰도 이제 몰래 보고, 응? 이제 그 여성을 찾아가서 한 거는 뭐 잘했다고 하시면 그렇다고 해서 잘못한 거라고 볼 수도 없죠. 사회적으로 이 정도 용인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아내는 진심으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한 행동이다. 그래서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 그게 이제 인정이 돼가지고요. 남편의 이혼 청구를 기각시키고 아내가 전부 승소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항상 이런 전부 승소 사건들은 우리 쪽에서는 아주 좋은 거죠.
네. 그렇죠. 뭐 전부 승소하는 건 상대방 이혼 청구를 기각을 시켜서 결국엔 이혼을 하지 않고 이제 가정이 물론 실제로 두 사람이 재결합했는지는 이제 확인해봐야겠지만 재결합해서 잘 사는 경우도 있고 사실 재결합은 쉽지는 않아요.
그럴 것 같습니다.
이혼인이 법적으로 기각이 돼도 다시 이혼 청구가 계속되는 경우 있는데 일단 그래도 본인의 의사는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거죠. 아내가 이혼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내의 의사를 존중해서 법적으로는 이혼을 기각시킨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